어, 잠깐 좀 화면이 끊어졌습니다. 자, 다시 여기서 보시면은 음, 우리가 저 뒤쪽에 나와 있는 아, 뭐죠? 여기 도구에서 우리가 시뮬레이터를 이제 다시 한번 켜볼게요. 도구 시뮬레이터 시작해서 어, 시뮬레이터를 시작을 하시면은 이렇게 쓰기가 나올 거고, 얘를 이제 쓰기를 정상적으로 완료하게 되면 이 상태가 될 거고요. 자, 저 상태에서 여기 시뮬레이터에서 어, 여기 디알 삼십 에스 어, 요 채널을 이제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 들어있는 이제 각각의 채널 정보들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상태에서 이제 시뮬레이터가 진행이 될 건데, 이 시뮬레이터를 정상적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여기 채널 모니터가 있어요. 채널 모니터 시작 끝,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현재 채널 값이 다 off 상태, 꺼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 일, 스위치 이게 다 꺼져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요거 스위치 일, 이가 꺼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꺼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어, 필요로 하면 이제 in 영 번 요거, 요거죠. 요 스위치를 더블 클릭해서 on 상태로 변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얘가 on 상태로 변경이 되면 램프 원이 켜지고 이 램프 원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얘를 다시 더블 클릭해서 off 상태로 두면은 껐다 켜졌으니까, 껐다 켜졌으니까 어, 이 상태에서 이제 램프 원에는 계속해서 남아있는 메모리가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스위치 투도 한번 이제 조작을 해볼까요? 여기 아이엔 원으로 되어 있는 거 채널 값을 더블 클릭해서 on 상태로 바꾸면은, 바꾸면은 요게 이렇게 돼서 램프 투가 켜지고 램프 투가 켜지죠. 어, 그러면서 여기 이 스위치 투에 해당되는 여기 요 부분 이게 이제 꺼지죠. 요게 꺼지니까 위에 있던 램프 원이 꺼지면서 램프 투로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값을 다시 off로 만들어주면, 만들어주면 얘가 꺼지고 여기는 양쪽이 붙고, 양쪽이 붙었지만 이미 램프 원을 한번 꺼졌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제 꺼져 있는 거고, 계속해서 어, 스위치 원, 램프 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기가 흐르지 않는 상태가 되니까 램프 원은 꺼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얘를 사용을 해서도 얘를 사용해서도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있는 값들을 하나씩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채널 일에 대한 거 이제 아웃 쪽 값은 건드릴 수 없어요. 입력 쪽에 있는 값들을 이제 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 쪽에 있는 값들을 건드릴 수 있고, 지금은 입력만 있으니까 어, 이게 끝인데, 이제 메모리 같은 것들이 있으면 메모리도 이제 여기서 하나씩 조작해 가면서 이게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터의 하나의 장점인 거죠. 실제적으로 물리적인 것들을 우리가 이제 구현해서 직접 보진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작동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시뮬레이터 해놓고 조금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다시 한번 시스템 모니터 그리고 열어서 열어서 시스템 모니터 상에서 이제 클릭을 해보는 거죠. 앞에 거 클릭하면 예, 이쪽으로 불이 들어오고 얘가 꺼지고 요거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손 떼고 그 다음에 스위치 이를 눌러본다 그러면 얘를 눌러보면 두 번째 출력단에 불이 들어오고 첫 번째 램프는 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 왼쪽에 있는 여기 시뮬레이터 안에 있는 요 값들을 어, 채널 값 안에서 이렇게 채널 모니터 시작한 다음에 얘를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면은 이제 그때그때 이제 살펴서 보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볼 때는 시스템 모니터 창 통해서 확인하시면 그냥 되는 거고, 구체적인 채널 값들을 하나씩 다 확인을 하면서 보고 싶을 때는 여기 시뮬레이터에 있는 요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부분에 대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작동되는지 아시겠죠? 후입력 우선 회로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살펴보시고 잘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